안녕하세요. 부동산 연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평택 전세형 임대아파트 분양 소식을 듣고 찾아가 봤는데요. 평택 진위면에 위치한 쌍용 스마트어반 아파트입니다. 평택시 진위면 가곡리 141-1번지 1원에 들어설 예정인 쌍용 어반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으로 총 14개 동이 올라갑니다. 평형대는 64타입과 77타입 그리고 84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1228세대가 입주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요즘 주차 대수가 부족해 불편을 겪는 아파트가 많은데요. 쌍용 스마트어반은 법정보다 130% 높은 1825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는 게 아닌 전세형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민간 임대 아파트의 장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임대로 10년 동안 거주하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전혀 없고요. 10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충분히 살아본 후 분양 여부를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소득이 많아도 대한민국 만 19세 이상이라면 청약통장 없이도 계약이 가능합니다. 전세보증금은 주택도시보증공사 HUG 보증으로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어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임차보증금은 64타입 2억대, 77타입 2억 후반에서 3억 초반대, 84타입 3억 초반에서 3억 중반대까지 책정되어 있으며 10년 후 취득 예정가 64타입 3억대, 77타입 4억 초반에서 4억 중반대, 84타입 4억 중반에서 4억 후반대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모델하우스를 찾고 계십니다. 계약금은 1차 1,000만원 납부 후 7일 이내 2차 계약금을 납부하는 조건이며 나머지 3차 계약금은 사업 승인 시까지 무이자로 진행됩니다. 2차 계약금은 64타입 1,200만원, 77타입 1,700만원, 84타입 3,000만원으로 평형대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전세난 가속화와 전세 사기 기승으로 안정적 거주가 가능한 민간임대 아파트가 주거 안정의 대안으로 떠오르며 급부상하고 있는 것도 한몫하는데요. 쌍용 스마트 어반 아파트는 임대차 전매도 가능하여 프리미엄 형성도 기대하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평택시 전입인구는 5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삼성전자 및 관련 산업개발로 경제활동이 매우 활발하고 주택 구매력이 높은 20대에서 40대의 연령층이 평택으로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LG 디지털파크와 진위 일반 산업단지가 가까워 회사 출퇴근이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당 사업지는 가곡 2지구로 도시기본계획이 세워져 있어 기반시설 정비 및 주거와 생활환경이 쾌적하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평택시 진위면은 용인과 평택의 경계에 위치하는데요. 용인시 일대 세계 최대 규모로 반도체 클러스터가 구축될 예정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완료 시 약 160만 명의 고용효과를 창출해 주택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쌍용 스마트 어반은 직선거리로 6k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가까운 입지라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의 직주 근접 수요가 크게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84A 타입 유닛 구경하러 가보실게요.
모델하우스는 경기도 오산에 위치하고 있으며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편리한 상담과 관람 가능하십니다. 부동산연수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너랑 나는 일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